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. 배틀그라운드는 PC와 엑스박스 그리고 모바일을 통해서 즐길 수 있는데요. 얼마 전부터 배틀그라운드가 플스 버전으로 나온다는 소문이 계속되고 있었고, 최근 플스 스토어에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배틀그라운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시스템상의 문제로 유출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플랫폼에서 배틀그라운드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아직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플스 버전 출시는 거의 확실해지는 것 같습니다. 배틀그라운드의 플스 버전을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기쁜 소식일 텐데요. 배틀그라운드는 엑스박스에서 최적화가 잘 진행되었기 때문에 같은 콘솔 기기인 플스 버전에서도 최적화가 잘 되어서 나올 것 같습니다. 플스에서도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는 상태인데요. 배틀그라운드가 PC 버전에 이어서 플스 버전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.